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은 바로 국민 청소기 샤오미의 어, 텀블러 청소기입니다. 자, 겉으로 보기엔 이제 텀블러 같이 생겼는데요. 어, 빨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은 아주 아주 무섭습니다. 아주 뭐 살벌해요. 근데 왜 삼성이라든지 엘지에서 빨리 이런 걸 먼저 안, 못 만들었는지 좀 아쉬움이 남고요. 어, 저는 이 놈을 써보고 구매를 했어요. 솔직히. 음, 친구 거를 써보고 구매를 했는데, 어, 너무 그, 반해가지고, 그리고 여러가지 조금 더 저렴한 제품, 뭐 이만 원짜리, 삼만 원짜리가 있지만, 굳이 사는 거 만 원 더 주고, 어, 중국의 삼성, 샤오미 거를 구매하지 않습니까? 한번 까보겠습니다. 언박싱. 에이, 잘 안 까지네요. 그만큼 촘촘하게 포장이 돼 있다는 거죠. 자, 먼저 날카로운 모서리로 한번 비닐을 뜯어 보겠습니다. 자, 비닐을 뜯고요. 샤오미. 음. 이게 샤오미라는 근데 옛날에 그 샤오밍 말고 중국의 그, 그 선수 누구, 농구 선수? 어, 야오밍, 어, 야오밍이라고 생각하면 좀 이름을 쉽게 외울 수 있고요. 자, 배터리는 이천 암페어고요. 어, 유에스비, 어, C타입, C타입 우리가 핸드폰 충전기로 하시면 되고요. 음, 무게는 약 영 점 오 킬로그램 밖에 안 돼요. 상당히 가볍습니다. 자, 보세요. 와, 엄청 이쁘죠? 무슨 뭐 보온 물병 같아요. 한번 따볼게요. 진짜 보온 물병 모양이에요. 여는 것도 이렇게. 진짜 물병으로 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열면은 여기 비닐, 아, 종이, 종이팩을 이렇게 필터 있어요. 필터도 이게 영구적으로 종이는 버리고 이 안에 또 종이 필터가 있는데 요거는 영구적이 아니기 때문에 청소도 가능하고요. 어, 따로 이것만도 판매를 할 겁니다. 근데 이 스테인리스는 영구적이에요. 자, 그리고 어, 일로 유에스비 타입 들어가고요. 한번 켜볼게요. 어, 일 단, 이 단, 우리가 시중에서 뭐 다이슨이라든지 뭐 그런 놈들과 비교하면 엄청 약하지만 자동차 청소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이렇게 깊숙한 부분을, 어, 이렇게 핸들걸이라든지 뭐 이렇게 구석구석 청소해 줄 수 있는, 어, 구석대가 들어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렇게 꽂아 가지고, 어, 꽂아서, 어, 우리가 손으로 잘 안 닿는 부분 같은 데 청소해 주고요. 요거 솔은 그, 이 솔은 요런 데 있죠. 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뭐 시트, 시트 같은데 틈새 청소를 가능하게 합니다. 이렇게 이거를 써도, 어, 잠금기는 연결된 거를 써도 지금 새 거라 배터리가 없는데도 이렇게 강한데 충전하면 훨씬 더 강해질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써볼까요?
살벌하게 더럽습니다. 어, 벼룩이 나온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? 자, 샤오미 형님을 불러보겠습니다. 도와주세요. 자, 일 단, 이 단. 자, 새 소파처럼, 자, 자, 새 소파처럼 틈새가 깨끗해졌습니다. 엄청난 흡입력이에요.
이렇게 긴 빨대가 있어가지고요. 이렇게 하면은, 자, 일 단, 이 단. 이렇게 깊숙한 곳에 쓰레기들을 얘가 다 빨아들여줘요. 이렇게 닦아주면서. 이런 데 상당히 강력합니다. 웬만하면 차 청소는 다 돼요. 어. 이게 안 닿는 부분까지 구석구석 구석구석 청소할 수가 있죠. 바로 이런 게 장점이죠. 어.